이천이십육 현대 그랜저가 마침내 공개되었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미래를 상징하는 럭셔리와 기술의 결정체입니다. 외관부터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다이아몬드 화이트에 빛나는 바디는 마치 콘셉트카를 그대로 현실로 가져온 듯하며 와이드하고 공격적인 그릴과 블랙으로 정교하게 새겨진 현대 로고, 그리고 직선형 매트릭스 LED 라이트는 전면부를 강렬하게 완성합니다. 옆면의 실루엣은 매끈하게 흐르는 라인과 스포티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비율을 강조하며 뒷면은 일체형 라이트바가 트렁크를 가로질러 이어져 미래적인 인상을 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더욱 놀라운 경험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비추는 밝은 공간, 프리미엄 가죽 시트와 다이아몬드 스티치, 곡선형 유리 패널로 이루어진 대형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과 인포테인먼트, 차량 제어를 모두 통합하며 미래형 라운지를 연상시킵니다. 스티어링 휠은 터치식 컨트롤로 이루어져 있으며 floating 콘솔과 무선 충전 패드, 숨겨진 기어 selector가 미니멀한 디자인을 완성합니다. 뒷좌석 역시 여유로운 legroom과 고급 사양으로 퍼스트 클래스 같은 경험을 제공합니다. 첨단 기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에이아이 기반의 smart connectivity, 최신 주행 보조 시스템, 자동 주차와 안전 센서 등은 운전자의 삶을 더욱 안전하고 편리하게 만듭니다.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은 콘서트 홀 같은 사운드를 전달하며 주행의 즐거움을 한층 높여줍니다. 이천이십육 그랜저는 단순히 현대의 플래그십 세단을 넘어 럭셔리 세단의 정의 자체를 다시 쓰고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으며 현대가 이제 단순히 경쟁을 따라가는 브랜드가 아니라 미래를 선도하는 브랜드임을 증명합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 수단이 아니라 하나의 경험이자 비전이며 럭셔리의 새로운 기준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 보는 그랜저는 미래가 아닌 현재에 존재하는 현대의 자신감 그 자체입니다.